저거 간다고요?
Thank you.
자, 가봅시다.
1방 갈게요. 1방 갈게요, 1방.
마이크 꺼져 있는 게 아니라 안 들리나 본데요? 아이고, 형님, 우리 휴톤 형님.
네?
어떻게 해야 에이스를 갈 수 있는 거죠?
앉으면 돼요.
아이고, 형님! 제일 어려운 말이에요, 그게, 형님.
오, 개멋있다.
아이고, 형님. 저보다 계급 높으면 다 형님이야. 우리 저기 뭐야, 몬 시리즈 한번 찢읍시다.
자, 여기는, 어?
아이고, 형님, 전 안 맞았는데.
맞았다. 마음이 아프네.
Thank you.
아이고, 좋아.
와우, 우리 팀 킹갓 고수들이잖아.
야,
아, 저 옆에서 립 먹고 있는데, 막고 계시길래.
어차피 1펀치는 사람이 안 맞아주니까.
공성 가요. 나 그래.
치즈님 지금 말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이구.
1방 가요, 1방.
오케이.
어, 어.
아이고, 우리 트리비 형님 죽으셨네.
어, 안 죽어. 어, 안 죽어. 어, 안 죽어. 안 죽어. 난 빠질 거야.
아이고, 우리 백화 형님도
어. 이놈아, 내가 배그만 8년째다. 아, 배그가 아니고, 이것만 8년째다, 씨.
공 하나 찍고.
이놈아.
이놈아.
영설 죽겠니?
어허.
어, 다 와, 다 와. 여기 있다가 만개 있으면 대박 났겠다.
잠깐만.
저 궁각을 잘 못 봐서 궁 쓸 때 말 좀 해주세요.
오케이. 자, 가봅시다.
네.
우리는 가운데 까고. 쟤네 올 거야, 여기 분명히.
아, 근데,
덤벼봐, 이 자식들아.
오케이.
이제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덤벼봐, 이 자식들아! 오우, 저도 갔어요.
어우,
나이스, 틀비.
아야.
아, 트릭시 찍고 싶었는데, 나이스. 자, 좋았어.
어.
쟤네 탱커가 없어서 좋다.
아,
어,
안 돼.
피터 통로.
기다려, 버텨.
어, 안 죽어.
좋아. 우리, 휴톤 형님,
네.
저에게 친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주시지 않겠습니까?
어, 어, 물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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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다.
잠깐만요. 어?
물렸어, 물렸어. 내가 갈게, 기다려!
피터는 죽는다, 죽는다.
안 돼, 우리 휴톤 형님! 죽일 수 없어. 뭐야, 이거 그게 안 맞아!
아,
형님. 그렇게 가셨어.
우리 형님 가셨어. 나한테 날리겠지?
트릭시가 너무 잘해.
우리한테 분명 날릴 거야. 어휴, 저기다 날리네?
야!
깨끄가 멋있어요.
나 죽었어.
히트컷?
어, 뭐야! 어이구,
아닌가?
형들 나 죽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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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잡았어, 나이스.
트릭시 컷.
수비 넘나 잘하시네.
나랑 레벨 비슷한 분들은 뭐지?
우리 휴톤 형님, 어떻게 일반 자주 하십니까?
일반이요?
네.
네.
아, 우리, 잠깐만, 잠깐만. 우리 휴터님, 딜량 빵.
아, 내가 갈게. 아유, 내가 갈게. 저 근데 내가 보기엔 테이 탱인 것 같은데?
아, 이제 올렸다.
아닌가?
1.9.
K요? K 공이던데?
그래요?
바야바 지옥구멍 하니까 죽을 것 같아요.
오, 약한데. 자자자자자. Oh, yes! 안 아파. 오유.
오.
네, 무시하겠어. 안 되겠어. 오, 저 뒤에 지금 썰렸어, 썰렸어. 야하! 죽어라!
야, 야, 야.
나이스.
까비? 못 잡았어.
저 새끼들 나 못 죽이네?
빨리 먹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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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맞아요?
오, 나이스. 틀비 나왔고요.
어, 딸란 참았다.
우리 틀비.
뭐야, 누구야?
빠지.
빠져 하면서 잡은 건 뭐야? <laughs> 빠져 했는데 잡았어. 어, 타워.
빠져 있는 생각.
좋았어. 아주 손쉽게 그냥.
나 1데스구나.
낙하 써주고, 성수기름 써주고. 걱정마, 레베카 들어갈게. 좋아. 장갑.
앞에 견제하고 갔어요. 아, 앞에 견제하고 갔어.
저거 또 잡았네.
트릭시 죽음.
장갑 하나 사야 돼.
나이스, 토니 형.
우리 토니 잘하는데?
잘해, 잘해.
어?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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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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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지금 분명히 누가 기모으고 있어. 시드니 돌진.
나이스.
미아, 미아 궁 썼다.
너.
미야, 미야, 미야.
미아 넌 죽었다. 내 거! 아, 못 먹었네.
까비, 까비.
<laughs> 나이스.
Nice, nice, nice.
잡게 해주고, 낙하에서 하나 올려주고, 피하고, 빠지고.
테이 좀 아프다.
테이 웃는데? 테이 웃는데? 여기 꿀리, 꿀리. 여기 꿀리, 꿀리.
클릭, 오케이.
트루퍼,
저것도 잡고 싶은데?
트릭시가 변태요.
이게 어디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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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마를렌, 여기 마를렌, 마를렌, 마를렌.
어, 괜찮아.
도망가기는.
지켜주네. 오!
나이스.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공성, 공성, 공성.
안녕?
아, 그부터 먼저 가.
죽어라! 죽어라! 어, 뭐야! 어, 살았어. 뭐야?
까비, 미아 컷.
띵났다. 오케이.
미아 컷.
뭐야?
아, 나 죽겠어.
헐! 쟤 <laughs> 한 방인데?
메롱. 메롱, 메롱.
부족함을 탓해야지.
저 공성, 공성, 공성.
갑니다요.
셀프 공성.
어이구!
라인 밀어줘요. 누구, 누구. 라인 밀어줘요.
라인 내가 밀고 있어. 오케이, 라인.
잡아요.
공성이네.
나 쉬어볼게.
토니 형 개무섭네.
야, 이거 뭐 그냥
뒤에서 테이 박아버리네.
못 잡을까?
안 되겠다.
한 방에 갔어, 내 앞에서. 사라졌어. 도와주려고 갔는데.
야, 일장방인데 겁나 잘 버텨, 나.
누가 일장방이야?
형이 먹어.
저요. 백화, 백화, 백화.
휴톤 형. 나이스.
아까 기다리고 있었어요.
좋아, 좋아.
백화 일장방이에요.
목표야 계단이야?
오케이.
옙?
비행.
퇴빈 알았어요? 반대로 가요. 우리 퇴빈 반대로 가요.
날아올라?
너 왔다 갔다 하는데, 자꾸.
날아올라.
자, 일로 와봐요.
통로 두 마리.
안녕.
일로. 나 궁이 없었네?
와, 독에서.
응, 안 맞아?
나이스.
응, 안 맞아?
아, 저 킬딸 개오졌는데?
우와, 나 죽나요? 아, 에바. 와우, 우리 휴톤 형님. 좋아! 밟아. 없고.
아, 테이 한 대인데.
와.
못 잡나요, 이거 설마?
까비, 까비.
궁 못 터뜨렸고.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어차피 우리 시드님 방이기 때문에.
어? 와, 그런데.
살았어요.
야, 야, 너 그러다가 요단강 건넌다.
<laughs> 지옥구멍 한 방. <laughs>
요단강 건넌다, 너.
그란 말이야.
자, 왼쪽 미니트로 볼게요.
응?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먹어,
휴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좀 빠른데.
이거, 이거.
휴톤 형님.
네.
제가 골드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갈 수 있습니까?
앉으면 된다니까.
형 먹어요, 먹어요.
<laughs> 안 지면 된다.
안 지면 돼, 안 지면 돼.
네.
어.
계속 이기면 돼요.
그러고 싶은데 우리 팀이 도와주진 않네요.
네. 아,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잘하는 팀을 만나야 돼.
그럼 뭐, 내가 두 배로 잘해야 돼.
잘하는 팀을 만나야 돼.
아, 내가 두 배로 한 세 배 정도 잘하는 것 같은데 지면 어떡합니까?
아, 잘하는 팀을 만나요, 나.
아, 그래요? 아,
잘하는 팀.
아, 잘하는 팀을.
그러면 네 배, 다섯 배 잘해야지.
아,
어쩔 수 없어요.
우리 휴톤 형님 어떻게 부계 없습니까?
아, 왜 크리시?
부계?
두 개는 몇 개 있죠?
아, 좋아! 우리 내일부터 공식 한번 갈까요?
어,
양악하러?
어,
<laughs>
안 돼요. 공식에서 양각.
물고 갈게요. 오케이.
어.
이 사람 이상한 데 보내네. 뭔지?
나 실버에서 벗어나고 싶다.
진짜. 근데 벗어나는 건 두 가지 방법인데,
나랑 공식을 안 해요, 나는.
네.
나이스.
안 쉬거나, 이길 때까지 하거나.
아, 둘 다 어려운 얘기네요.
아, 내 거. 네.
뭐야?
안녕.
아,
뭐야.
야, 죽여, 죽여, 너는 임마!
상황 정도 너무 일찍 했다.
와하!
아, 나 공 몇 개를 맞는 거야.
아유, 내꺼 까비.
나이스.
야. <laughs> 공놀이네, 공놀이.
아, 맛있까요? 맛있까요? 나 공 몇 개를 맞았는지 모르겠다.
내 테이는 눈치 보다가 여기 집을 먹으러 오겠지?
메롱.
안 오네?
메롱. 오, 뭐야, 방울 왜 이렇게 아파? 와, 씨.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크래시를 못 갖고 왔네.
오른쪽 볼게요.
도망가자. 오케이, 갑니다.
내 거다.
뿅!
먹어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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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이 비명소리.
<laughs> 뭐야?
왜 공을 써? 왜 공을 써?
<laughs> 시드니!
나 루시 먹으라고 했는데.
시드니! <laughs>
슬플 수 있겠다. 어떡해.
네.
왜 공을 쏘나 했다.
아이고, 죄송.
먹으려고. 죽어, 이 자식아! 난 도망가고.
나랑 호적수였어. 이 비명소리.
뭐가 따라오는데? 뭐가 따라오는데?
목포야 비단이야?
나 왜 트릭시 그거에 안 넘어지지?
오, 뭐야.
어?
아니냐? 다시. 다시. 다시.
저 한방 보여.
나이스.
죽어라! 요거, 레베카.
어어어어.
테이, 테이, 테이.
뒤로 도망가요?
오른쪽 테이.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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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테이, 개피.
아래로 도망갈 것 같은데, 느낌이. 아, 맞네.
아, 지금 만날 거야.
아래다.
아, 네,
아래로 간다.
휴톤, 휴톤.
오케이.
역시.
<laughs>
나이스.
이 비명소리.
좋아, 좋아.
넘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2타까지만.
뿅! 응, 안 맞아? 뿅! 뿅! 뿅!
이제 못 내려간다. 아야.
오, 안 맞아?
피터가 건방지게 입을 먹.
아야, 아야, 왜.
오, yes!
예.
헐. 그래, 안드로메다로 보내버렸네, 그냥? 트루퍼가.
님들 대신해서 맞게.
오씨. 자, 목걸이 하나 찍어주고, 중앙도 찍어주고.
목포야 비단이야?
이거 먹으실 분.
먹어요.
나는 꽉 차 있어갖고. 짜짜짜짜.
K랑 인사하고 와야지.
나 일단 돌아야겠다, 절로.
우후. 누 맞췄는데?
아, 까비.
누 맞췄는데?
뭐야, 이거?
아야!
나이스.
이 새끼 모으고만 있어.
궁으로 너의 궁을 박살내주겠다! 응, 난 살았어.
아야!
미안해요. 갈게!
저 갑니다. 저 여기 무천 들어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피가 없어.
빨리 와봐.
오호.
우리 공성 안 해요? 공성 안 해?
우리 아무도 공상하고 있지 않았어.
안 돼.
어.
네 부족함을.
내가 공상하고 있어. 걱정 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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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야, 빠져.
빠져, 빠져. 빠져.
튀어, 튀어. 시드니 따라온다. 시드니 따라온다. 좀만 더 버텨. 뭐라 그래, 뭐라 그래. 으! 으! 오, 형님, 마를렌 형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그렇지! 아, 시드니 궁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좋아요. 시드니 궁.
아, 좋아요.
컷.
저게 감히
중앙,
마를렌 2번
쫓아와.
중앙, 중앙.
타워.
말을, 말을.
마를 2번. 오른쪽.
빠졌어, 오른쪽으로.
나이스.
자! 아, 안 죽었어! 어!
까비, 까비.
어!
테이, 테이, 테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헤이, 아명 센데?
시드니,
테이랑 트릭시 백업.
어차피 우리 시드니는 탱이랑 안 죽어.
그래요?
아이고. 우리 테이가, 아, 열심히 딜 넣는데.
야, 야.
간지럽네, 레베카한테.
둘이서 그런 건 아니잖아. 커튼 치라.
어이구, 이거는 조금 아프겠다.
이걸 만해.
자, 오케이. 좋아. 갑니다잉.
나 최대한 버틴다.
없네, 말을 해.
일로 와, 이 자식아!
나이스 컷.
아니, 죽었네.
Trooper 뭐지? 전투, 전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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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렇게 먹으면 못 먹으면
죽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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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부셔, 부셔. 피터 잘 가? 봐봐야 한 방에 죽은 것 같은데? 딱 꼬라지가?
네, 바이브 한 방이네요.
우리 피터 내 바늘에 안 죽더니 바야바야 죽네?
뭐가 또? 레그람.
뭐야, 내 전지네? 가자.
1피라서 살살 녹네.
가자, 전지야.
아, 나 너무 피가 없는데?
뭐야?
오. 야하! 어디서 감히 이 자식아.
아하.
10,000개나 먹어라, 이 자식아.
나이스.
안 죽어.
나랑 호적 쓰였어.
난 안 죽어.
파이어바.
죽어, 이 자식아. 난 안 죽어. 죽어라. 오, 떴다, 떴다, 떴다.
테이 나왔어요.
머큐리를,
방어 터트립시다! 그렇지, 터트렸죠? 틀비 떴다! 우리 거구나. 아이고, 놀래라. 오, 뭐야, 이거.
아. 왜 궁을 많이 맞아놔?
짝, 맞아라. 짝, 맞아라.
아.
짝.
궁을 왜 이렇게 많이 맞아놔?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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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하.
자,
안녕.
뭐, 왜?
도망가야 돼.
일로 와요.
10초밖에 안 남았.
오, yes. 자, 일단은 우리 호자 땁시다, 호자.
아! 맞았다, 맞았다. 야, 나 2death, 이제.
빠져야겠다.
오, 호자, 볼.
2death.
오, 튼수자. 뿅! 응, 안 맞아? 트릭시 온다.
아!
어. <laughs>
<laughs> 아, 깝이다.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이걸?
타이밍은 맞았는데 피가 없네.
음.
여기 피터 와요.
아.
피터 와요, 피터 와요.
까비.
하나, 정신 차리면 살 수 있어.
아, 들어가야 돼, 지금!
세상에.
천상비.
아! 우리 시드니 어디 갔었지?
와.
님들 저 이제 공 찍어요. <laughs>
오, 이제 좋아. 어?
시드니는 거의 만렙이네.
시드니 뭐야, 이거 얼굴에 가면, 언제, 뭐야, 이거 가면 언제 샀어?
여우 가면.
못생겼다.
와, 이렇게 배신을?
저거 이제 비행으로 가서 비행이 없네요.
이야.
네, 궁이 없어요.
뭐야, 쟤.
어?
<laughs> 물어 되겠다.
테이 죽었다.
우리 휴턴 없어도 할 수 있잖아요.
가도 되겠다.
잡혔어요?
맞아, 할 수 있어.
도망가요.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증리? 증지? 증리? 이러면 안 돼.
못 올라갔다. 최방 따위. 난 여기서 춤 춰봐야겠다.
그러고 이제 죽어.
오른쪽, 5번.
어이구. 나도 가고 싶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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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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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와. 누구야? 일로와.
들어갈 거예요? 궁 써도 돼요?
아. 와, 빠지는 거 보소?
3단계? 4단계? 4단계네? 우리 4단계인데 싸워도 돼요?
틀비 떴어.
대기 보소.
그렇지, 이 자식들아!
그렇지.
죽기는 해요?
그렇지.
안 죽을 것 같은데.
아야, 아야.
우야하! 아, 쟤네 직리구나.
나 몇 개 많은 거야?
그럼 도망가야지.
와.
일단 이속기 빨아. 거기 아무도 없어?
거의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쟤 궁까지 키고 여기까지 온 거야?
빨리 잡으려고. <laughs> 아, 미안, 아프네.
야,
살은 다 찍어 놨구만.
직리.
루시님 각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궁이 없어요?
그래요?
아!
그러네요.
아! 아!
그럼 죽어야지, 이거.
아! 아! 야, 잡기!
루시 죽겠다.
나 아직 살았어. 야! 이씨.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와, 트릭시 평타가 너무 사기야.
와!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잣됐다, 잣됐어, 잣됐어.
괜히 나갔다.
쟤네 갑자기 잘해지고 있어.
어, 어. 아,
리스폰이 꼬여서 그래요, 우리.
후반에 힘 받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저기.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좋은 시절 다 갔네.
그러게. <laughs>
저희들 투를 받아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레베카 방이라 빡실 건데.
아! 늦었어.
오, 전진해.
뺄 수 있으면 빼면 좋고, 뺄 수 있으면.
궁 써주고 빠져야겠다, 저거.
전지, 전지, 전지.
궁 쓰고 빠져야 돼. 궁 써, 그냥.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그냥
궁 써줘.
빠져야 돼, 전지야.
빼.
됐어.
어?
아.
버텨.
일망타진.
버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레베카 살았어, 레베카 살았어.
레베카 살린다고 엄청 했는데.
자, 마를렌, 마를렌. 뛰어줘.
어?
레베카.
와, 에바야, 이거! 아, 아니, 우리 호자. 빔 뭐야? 왜 안 띄워?
와, 씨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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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잡아.
오, 오, 나이스.
잡아. 난 방어키 빨고, 허리 찍고. 안 죽어?
현금 안 들어가 있겠다.
죽어. 응, 안 죽어.
현금 안 들어가 있겠다.
일로와.
해보자, 얘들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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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조금 아팠다잉. 자, 일단 도망가고잉. 나이스.
안녕.
나이스.
아,
자, 이거 일단 잡고 코인이니까.
어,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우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가야 돼요.
오.
가야 되는데 이거.
아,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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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전지에 죽게 생겼다. 피가 없어.
늦었어, 늦었어.
어이구, 나 왜, 자. 일단 타워 하나 까고 올게, 그냥, 그래도.
20초. 응. 하고 있죠, 뭐.
타워 하나.
빵빵해요, 썼어요.
뭐야! 안! 단어를 맞지도 않았는데.
어쩔 수 없당.
트로퍼 먹어요.
Trooper 먹고. 어제 좀 있으면 궁 다 차니까.
아, 더킹랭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도망갈 갖고 왔어.
공지다.
잡아야 돼. 바로 잡아야 돼, 그냥.
먹으면 완전.
어쩔 수 없다, 이건.
시야 한번 봐주고.
온다.
트릭시 오네. 아,
아, 제발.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질빔. 아, 좀 남았어요?
언제 끝남?
아, 우리 기술기 자꾸 빗나가.
어.
아, 궁 써버렸네.
뭐야, 하늘 뭐, 하늘 뭐, 하늘 뭐, 하늘 뭐, 하늘 뭐, 하늘 뭐, 이 자식아.
나이스.
하늘 뭐, 이 자식아.
그렇지.
하늘 뭐, 이 자식아. 하늘 뭐.
좋아. 우리 휴톤이 널 위해 궁을 남겨놨어, 임마.
이건 방지!
자식들이. 뭐야, 누가 우리 기권했어? <laughs> 누가 기권 눌렀죠?
이건 방지. 이러면 상대가 기권을 못 눌러.
아유, 쟤들 기권 막해. 어.
아, 기권 못하게. 아, 맞아, 맞아. 그래, 이런 방법이 있었어. 일로와. 일로와. 좋았어. 쟤 기권도 못해. 이겼다! 우후!
아, 개 이겼다.
기권 막기.
기권 막기. <laughs>
기권 방지.
기권 막기 좋았죠?
이겼다. 씨발. 강 이기는 건데 탈출해가지고 어쩔
야, 좋아, 좋아.
수 진짜 라인 다 이겼는데 똑같은 새끼.
자, 어디 보자.
백화 괜찮았어요?
아,
아유, 좋았습니다.
나 낚시.
좋았습니다.